Chưa thấy mặt à, em rể nữa đi về ai? Đi xe mệt lắm.
우리 와이프가 지금
Ủa rồi nó chỉ nhà rồi đi lại hả?
노래를 하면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Chứ nó chưa về hả?
통화를 해요.
Vậy hả?
노래야, 노래해요. 노래.
Vậy hả?
음, 그 베트남 사람들은 굉장히 그 풍류를 좋아하죠.
Ồ.
풍류. 그죠? 노래하고 춤추고, 춤추고, 그죠?
Ừ. Ừ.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Nhưng đi <laughs> đi chưa gì trơn đi về rồi.
성격이 낙천적이라 그럴까요? 좋게 말하면 낙천적이고, 음, 나쁘게 말하면 뭐 무랑태수, 좀 게으르다 이렇게 표현도 할 수 있는데, 나쁜 건 아니고 날씨가 덥다 보니까 그죠?
Vậy sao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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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ó alo bà Thoa? <laughs> Tự nhiên bỏ đi tới chỗ rồi đi về.
음, 약간 그런 면은 있어요. 근데 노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요 마이크가, 마이크까지 딱 해놓고 이렇게, 요게 이제 베트남 잘로라고 있어요.
<laughs> Mới cũng sung á mà đi.
잘로. 우리나라의 카카오톡 비슷한 게 있어요. 잘로.
Ủa nó về mấy giờ mà sao tới giờ chưa tới?
그래서 서로 노래를 하면서 대화도 하고 그럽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노래도 하고 대화도 하고.
Vậy hả?
음, 여보, 노래해요.
Nè.
얼른 노래.
Ừ.
음, 노래해야지.
Vậy đó hả? Bó tài.
음, 처음엔 저도 이게 익숙하지가 않았어요. 뭔 이렇게까지 하나. 우리 한국 사람이 이렇게 노래하지 않거든요.
<laughs> Bó tài.
<laughs> 이렇게 해놓고.
Nó cũng dắt đi là tới à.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러고 놀아요. 혼자 있으면 이렇게 노래 딱 해놓고 밑에 핸드폰에 노래 띄워놓고 위에 핸드폰으로 잘로 잘로 영상통화하면서 노래도 에코가 빵빵하게 들어갑니다.
Vô đi đi.
우리가 이제 이어폰 끼고 하면 여기서는 목소리밖에 안 들리지만 이제 핸드폰을 타고 들어가면 에코가 빵빵해요. 노래도 그렇고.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어폰을 껴가지고 음, 저한테는 안 들려요.
Cái chờ có hồi nào và bao nhiêu tuổi mà ai cũng bảo rằng chờ mới quê hương.
<laughs> 목소리, 목소리만 들려요. 근데 이게 그 이어폰을 빼고 들으면, 같이 들으면 들을만 해요. 근데 여기 이제 우리가 볼 때는 생 라이브죠.
음, 이렇게 많이 놀아요. 어, 베트남 우리 우리 장인어른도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시더만, 음, 또 이렇게 또 들어주는 사람도 있고.
Ra bờ sông như hẹn lứa đôi, mà ngọc ơi cho anh nhìn mà tình em mong người ơi.
이 처음에 같이 살 때는 음, 시끄러운, 시끄러울까봐 제 눈치를 보더니 이제는 아주 자기 집 됐어요.
Con nước trôi xuôi dòng sông lững lờ.
편안하니까 그냥 마음대로 물어보지도 않고 막 해요. 음, 그냥 예, 저도 이 모습이 좋고, 그죠? 편안하게 지내, 억압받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어디 가든 이렇게 편안하게 지내면 좋죠. 우리 집 물고기는 새끼를 낳아가지고 또 어우 <laughs>
Duyên chúng ta muôn đời như nước trên dòng đầy dơi.
이렇게 이제 베란다 문을 열고 나가면 좀 조용해질 거예요. 이제 조용해졌죠? <laughs> 혼자 열심히 노래하고 저는 베란다에 나와서 바람 좀 쐬려고 이렇게. 예, 여러분도 음, 행복한 주말 되시고 어, 긍정적인 생각 가지시고 행복하게 행복하게 어, 보내십시오. 힘든, 힘든 날만 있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좋은 날이 옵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저도 삼, 사 년 전에는 죽으려고 했습니다. 힘들어서. 그런데 이렇게 또 좋은 시절이 오네요. 힘내시고 오늘 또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